제발 삼 등만이라도 되라.
이게 무슨 소리야?
대박이다, 대박. 말로만 듣던 대박이 나한테 터지다니. 백상철이세 대박 났다!
백서방! 식은 밥 먹고 체했나? 왜 이래? <laughs> 돈 못 번다고 구박했더니 드디어 뺑 돌기 시작한 거야?
장모님, 제가 인생 역전을 했어요. 이 백상철이가 일 등이 됐다고요.
뭐라고? 일 등? 아니, 아니, 이, 이게...
드디어 제 인생에도 볕들 날이 왔다는 거 아닙니까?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백상철이세 만세!
아, 아유, 세상에, 살다 살다 이, 이런 일도 다 있다니.
저 이거 밖으로 다녀올게요.
어! 어, 어, 어딜? 그건 내가 준 복권이잖아. 그럼 그거 내 건데 왜 백서방이 바꾼대? <laughs> 이리 내.
아, 무슨 소리예요? 장모님이 밥값으로 저 주신 거잖아요. 그랬으면 제 거죠.
그거 누구 돈으로 산 건데? 내 돈으로 샀어, 내 돈으로. 그럼 그거 내 거지 왜 백서방 거야? 얼른 이리 내. 어? 이리 주지 못해?
아이, 아이, 어림 없어요.
얘,
이거 누가 물어도 내 거예요. 아, 기름 맞고 물어보세요. 선물을 줬으면 이미 선물 받은 사람 거지 선물 준 사람 건 아니라고요.
난 선물 준 적 없고 네가 뺏어간 거야. 그럼 그거 내 거지. 얼른 이리 못 줘? <laughs> 네가 나랑 끝까지 해보겠다 이거지? <laughs> 어디 네가 안 내놓고 백이나 보자. 야, 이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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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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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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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백서방, 너 거기 안 서! 야, 야, 야!